도봉포커스입니다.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도봉구는 다방면으로 여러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지역 내 취약계층의 안부와 주거 생활 안전을 직접 챙기기 위해 해당 가구를 찾았습니다. 현 복지 서비스를 점검하고 추가 지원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 부서에 전달했는데요. 구민의 안전하고 편안한 귀성길을 위해 타이어, 핸들 등 자동차 무료 안전점검도 진행됐습니다. 지난 24일, 25일 도봉구청 광장에서는 농축수산물 직거래장터가 열려 도봉구 우호 교류도시인 원주, 홍천, 연천 등 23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참여했습니다. 시중가보다 10%에서 20% 저렴하게 판매되었으며 한우, 사과 등 다양한 품목으로 구성됐습니다. 전통 명절 음식을 조리하며 1인 가구 지원 정책에 대한 현장 의견을 직접 청취하는 도봉구 1인 가구 잇수다 행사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오언석 구청장은 추석 명절맞이 상인들을 격려하고 상권별 추진 상황 확인을 위해 전통시장 6개소와 상점가 한 곳을 살폈으며 곳곳에서는 장보기 행사와 명절맞이 사랑나눔 전달식도 열렸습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